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카메라 앞에 섰다는 이 학생. 힘겹게 말문을 여는데.
벌써 열흘이 넘었어요.
뭐가요?
엄마 아빠가 저만 냅두고 말을 타고 나가셨어요, 집을.
집을 나갔다고요?
네.
아니 무엇이요? 말을 타고 집을 나가버려? 에헤헤, 부모가 동반 가출한 전대미문의 사건. 아들의 진술을 토대로 물어물어 추적에 들어가는데.
예, 며칠 전에 여기를 지나갔는데 정말 대단한 분들이더라고요.
그라면 지방은 요쯤 있지 않겠시요?
예, 보긴 봤지. 간지 한참 됐는데 말 타고 가더만.
아이고, 맨 만나기 억수로
어디까지 가야 돼요?
그 사람들 봤는데 말 타고 가던데요.
한 발 늦어보라.
구미까지?
불과 30분 전에 목격됐다는 증언. 5시간째 요 도로만 보고 달리니 멀미 날려던 그때.
진짜 말 타고 가네요.
네.
차에 떡하니 붙어있는 범상치 않은 안내 문구에
어머 어머 어머.
아들의 진술과 99.9% 일치하는 말탄 남자 발견.
만났네요.
누가 봐도 우리가 그토록 찾던 가출한 그분들 아니겠어?
안녕하세요.
어머.
네.
혹시 이지 학생 아버님이세요?
예. 아, 예.
어머.
딱 걸렸어. 아들은 집에 두고 부모가 객지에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취조에 들어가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국도를 말로 타고 다니세요? 어머.
이 시작부터 밀려불어?
어머님은 어디 계세요 지금?
아, 저 뒤에서요.
네.
저 따라오고 있어요.
아이 차요?
네.
뒤따르던 차에 탄 이분이.
안녕하세요. 아니 어머님이세요?
네. 그러게요.
아니 부부가 쌍으로 왜 이러는겨?
아니 두 분 지금 아드님 놔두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깥에서.
부산 가요.
예?
부산 가요.
부산?
네.
부산?
말 타고 국토종주 하는 거예요.
예?
말 타고 국토종주 하는 거예요.
전국을 요 말 한 필로 가로질러 간다는 말씀?
아니 애는 어떡하고 애는?
아, 아이는 다행히 동네에 작은 집이 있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학교 다니고 있어요.
아니 원래 이렇게 국토 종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을 가지고?
없대요.
<laughs> 언제 출발하신 거예요?
10월 16일 날 출발했어요.
국내 최초 말과 함께 종주에 나서다 보니 살림살이도 만만치 않다.
한 달째.
예. 집이 저렇게.
차 안에는 건초부터 사료와 물 그리고 당근까지 말을 위한 먹을거리로 가득한데.
국도에서 밥 먹여야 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마련된 데가 없으니까 말을 위해서 마련된 데는 없거든요.
네. 말과 함께 길을 나서다 보니 모든 일이 말 중심으로 돌아간다는데. 에이그 상전이 따로 없다.
이 말 이름이 뭐예요, 아버님?
얘가요? 윈디예요, 윈디.
윈디.
바람을 가른다. 경주마계의 이봉주 윈디여요.
안 힘드세요?
괜찮아요. 재밌어요. 윈디가 조금 힘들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laughs> 말 타고 부산 가는 경우죠.
휴식도 잠시 다시 길을 나서는데 오늘까지 무려 18일째 이 길을 따라 달려왔다.
말이 크네요.
도로 위를 거침없이 달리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조선시대의 명장이 타임머신을 타고 날아오는 듯한 착각마저 든다.
와. 경주마라 그런지 굉장히
그렇게 달려서 도착한 곳은 구미 시내.
네.
혼잡한 교통 상황에서도 지킬 건 칼같이 지킨 단계로. 예민하기로 소문난 말이 태연히 도로를 달리니 신통방통한 일이지. 거기에 신호등의 빨간불까지 깔끔하게 지켜주는 센스. 이런 광경 봤소? 지금 실컷 봐주소. 파란불이 켜지자 다시 출발.
도로 위를 이렇게 막 달리면 기분 어떠세요?
윈디가 잘 달려서 기분이 좋기도 하고요.
네.
또 어떤 위험이 나올지 몰라서 불안하기도 하고요.
네네.
되게 옆에서 보면 되게 신나 보이는데?
아니요, 안 신나요.
순탄하게만 보이는 이 여정이 사실 쉽지만은 않았다는데.
가다가 고가 타는 거 같으면 우측으로.
아이고. 도로 사정에 익숙치 않아 벌어진 낙마 사고.
큰일 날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어머. 어머.
김포에서 출발해 구미까지 달려오는 동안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다고.
그렇겠네요. 돌발 상황이 많아서.
그렇네요. 도로가.
이젠 제법 적응이 된 상태. 그 뒤엔 1등 공신 아내가 있었다.
옆에 연수차 있다, 연수차. 조심해야 되겠다.
아, 얘기를 해주는군요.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을 먼저 감지해 알려주는 것이 아내의 역할.
아.
아빠 오른쪽으로 하나 더 들어와.
아, 이거 다 봐주는군요, 뒤에서.
처음에 종주한다고 할 때 동의하셨어요?
아니요, 처음엔 동의 안 했어요. 아, 이거 너무 위험하죠. 말 한 마리가 가는 건데.
그죠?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따라다니시는 거예요?
너무 위험하니까 따라가죠.
든든한 지원군을 등에 업고 전력 질주에 나서는데 그러다가 잠시 말에서 내려 중간 점검에 나서는데 아니 이게 무엇이야? 후두두 떨어지는 모양새가 냄새.
뭐예요?
자연으로 돌려주는 똥이요. 밥은
아니 근데 이것이 왜 거기서 나온겨?
말 기저귀예요.
어머.
이게요?
네.
환경 미화를 위한 필수 아이템 이것이 말 귀저귀요.
매너가 있어요.
기저귀 찰 땐 지났는디. 시원하게 속 비워내고 어슬렁어슬렁 주변을 맴돌더니 이제 나의 숲속에 자리를 잡았구만.
아니 근데 난데없이 왜 줄을 치는감? 여기 남의 땅인데?
임시마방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윈디가 편하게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줄을 치면 넘어가지 않는 말의 습성을 이용해 끼니 때마다 임시 마구간을 만든다는데
이거를
심리적으로.
덕분에 자신만의 공간에서 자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가 있다고.
예민하군요, 말이.
반면 부부는 찬바람을 맞으며 텁텁한 식빵으로 끼니를 해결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밥을 해 먹을 수는 없으니까 말을 위주로.
네.
어머니는 불만 없어요? 이렇게 밥 먹는 거?
불만이요? <laughs> 하기는. 먹는 거 잘 안 주면 저 되게 짜증내는데. 근데 따라다니다 보니까 적응되는 것 같아요. <laughs>
식사 때마다 마구간을 설치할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하다 보니 부부의 식탁은 초라하기 그지없다.
이제 또 가시는 겁니까?
예, 이제 또 갑니다.
그렇게 윈디만 배불리 먹이고 난 후 그 밥심으로 달려불어. 이래봬도 밥값 지대로 한다니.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 어느덧 해가 저물고 하룻밤 신세질 거처를 찾아왔다.
멋진 놈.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오늘 하루 고단했을 윈디를 위한 자유시간.
와.
저게 이렇게 이제 탐색전을 하다가 뒤집어요.
예?
탐색을 하다가 자기가 구를 곳이 나타나면 이제 탐색하는 거거든요.
정말로 뭔가를 찾는 듯 하더니 냄새가 난다. 냄새.
네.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하자마자 그 자리에 냅다 들어 눕는데 아유 시원해.
어머.
효자손보다 모래가 나. 아유 미치겠네. 아유 시원해. 아이고.
신기해요.
이것이 바로 모래 목욕이라는 것.
어머.
아, 목욕이구나.
신기하다.
시원하게 목욕 재개하고 나서 침소에 드는데 힘든 일정을 무리 없이 소화해준 윈디가 그저 기특하기만 한 아저씨.
얘가 90% 고생하고 제가 한 1% 고생하고 9%는 제 처가 고생하고.
와이프가
<laughs> 아, 그중에 제 아들도 한 2% 고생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윈디가 잠을 청하는 그 시간. 늦은 밤이 돼서야 숙소를 찾은 부부. 근데 여긴 찜질방 아니요. 생고생을 했으면 잠자리라도 편한 곳을 잡을 법한데 말 그대로 고생을 사사하시는구만.
멀쩡한 집 놔두고 무슨 고생이에요?
하루의 피로는 찜질방에서 간단히 풀어주고 잠자기 전에 모든 전자제품을 총출동시켜 충전하는 걸로 하루 일과를 마무리.
아, 깨알같이 전기도 쓰시고.
이맘때쯤이면 아내는
양치했니? 안 했군요. 얼른 하시오.
아드님.
아들한테.
이건 누구예요?
네? <laughs> 아들이요.
아들 걱정 안 돼서 아들 놔두고 두 분이 나오셨는데.
처음엔 되게 걱정돼가지고 안성 갔을 때는 일주일 만에 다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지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거리가 멀어지면서 어차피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포기했어요.
아들이 눈에 밟혀 망설였던 여정. 부부는 왜 이 험난한 길을 택했을까?
보통 일이 아닌데요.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아저씨에게 찾아온 시련.
작년에 제가 희망퇴직을 했거든요. 이제 겨우 45살인데. 근데 일을 할 수 있는 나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점점 더 대인 기피증 같은 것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게임 같은 데 빠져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45. 아직 책임져야 할 것이 많은 나이에 실직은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무게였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승마장에서 윈드를 봤을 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윈드도 사실은 자기가 경주마인데 한 번도 경주를 못 해봤거든요. 윈디도 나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그래서 그런 그 동질감 같은 걸 묘한 걸 느꼈어요.
탑맨이란 이름을 달고 경주마로 활동한 윈디. 그러나 출발선에만 서면 어찌된 일인지 요지부동 경기 한번 뛰어보지 못했다는데 결국 경주마로서 부적격 판정을 받고 퇴역마가 되었다.
윈디도 똑같은 거잖아요. 윈디도 열심히 달릴 수 있는데 누군가 그걸 갖다가 건드려주지 않고 그 가능성을 봐주지 않아서 못 뛴 그런 애라서.
세상의 언저리로 밀려난 초라한 자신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어 시작한 여정. 이 길 끝에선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지는 않을까. 이 험난한 길을 묵묵히 함께 걸어준 아내,
저에게는 집에 있으면서도 되게 편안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점점 이렇게 대인관계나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생기는 것 같다 그러고 집 밖에 별로 안 나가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중고차 한 대 값인 윈디를 적금까지 깨가며 남편에게 보낸 것이 아내. 실의에 빠진 남편에게 활력을 주고 싶었다는데.
사실은 그냥 처음에는 아, 나 그냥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고 싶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했었다가 제가 뭐 반대도 하고 준비하면서 잘 몰랐다가 이렇게 떠나오면서 의도를 얘기를 했을 때 그 의도를 듣고는 같이 안 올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틀간의 휴식 후 21번째 아침이 밝았다.
여보시오.
다시 출발 준비를 하는데.
잘 들려. 잘 들려.
먼저 안전도우미 무전기를 확인하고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보호대 착용.
대구 시내를 관통해서 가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긴장돼요.
차도 많고.
녹록치 않은 길인 만큼 준비도 철저히 하는데 그중에서도 말의 다리 근육을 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아, 저 스트레칭을 해주는군요.
좋다.
저렇게.
화이팅. 하이파이브. 화이팅. 화이팅.
서로에게 응원을 보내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길을 나서는데 이틀간의 휴식으로 체력 보충 완료! 덕분에 시작이 가뿐하다. 하늘이라도 날 기세요. 그러나 아저씨와 윈디를 기다리고 있는 이 길 너무 살벌해 보여.
차도 많고.
자동차가 판을 치는 여틈을 꿋꿋이 헤쳐나가는데 그 옆에 부창부수 아내가 찰떡같이 붙어있다.
복잡하고.
오른쪽으로 한 칸만 들어와. 조금씩 오른쪽으로 가게. 아, 괜찮아. 뒤에 차량 천천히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도 아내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안전 운행 중. 아니, 그런데 갑자기 경로를 이탈하는 윈디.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했더니
빨간 풍선이요.
이 풍선 모양을 보고 놀란 듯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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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익숙하지 않은 물체에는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이 말의 습성.
오!
좀처럼 진정을 하지 못하는데.
말이 예민하네요, 굉장히.
놀랄 수 있죠. 색깔도 빨갛고 그래서.
어머 어머 어머.
윈디야. 윈디 진정해.
흥분했어.
윈디.
거품까지.
다리가 완전히 쫙 풀려요. 거의 지금까지 온 것 중에 가장 위험했던 것 같아요.
네네.
놀란 가슴을 달래려
윈디, 멋진 놈.
산책에 나섰는데 차츰 안정을 되찾아가는 윈디.
한번 겁나게 놀라니까 허기져 불어. 근데 여기 숲도 없는데 어디서 밥을 먹는디야?
그러게요.
혹시 먹을 데가 있나 했어요.
일단 문을 두드려 보는데.
제가 우체국 볼 일은 아니고요. 혹시 여기 앞에 말 좀 내서 먹이 좀 먹을 수 있을까요?
우체국의 후한 인심 덕에 오늘 점심 식사는 현대식으로다가 빌딩 옆에서 해결. 도시라서 좋은 게 하나 있다면 배달이 가능하다는 것. 얼마 만에 맛보는 따끈한 점심인지.
모처럼 식사를 하시네요.
체면불구 그 자리에 선 채로 무한 흡입 중.
아.
보통 빵으로 때워야 되는데 오늘은 중국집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이게 중국 음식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릇 사이즈가 곱빼기네요.
간만에 든든하게 식사를 하고 말에 오르니 다리에 힘이 절로 들어간단께. 그렇게 한참을 달려 해가 질 무렵 거처에 도착. 여장을 다 풀지도 못하고 말에 몸부터 시원하게 풀어주는데 혹여 다리가 부을세라 꼼꼼히 물 마사지에 들어간다. 앞으로 남은 열흘간의 일정을 잘 소화할 수 있을지 윈디의 건강 상태를 검사해보기로 했는데 이 여정이 윈디에게 무리가 된 건 아닐까 걱정 앞서는 아저씨.
지금 뭐 심박이라든지 호흡수라든지 약간 체온은 조금 높지만은 체감열은 나오지만은요. 그다음에 위 운동이라 이런 걸 봐서는 다 정상적인 걸 봐서는요. 건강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호자가 아마 지금 그 말 관리를 상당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건강엔 이상이 없다는 소견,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다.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야, 너 건강하댄다, 야. 나 엄청 걱정했는데. 최고.
아저씨는 윈디가 잠을 청할 때까지 그 자리를 떠날 줄을 몰랐다. 부부를 다시 만난 곳은 기차역? 윈디는 어디에 두고 이곳을 찾은 건지.
아들 보러 왔어요.
에?
아들이요?
예.
이리 와요?
종주를 일주일 남겨두고 뒤늦게 아들이 합류하기로 한 것인데.
오.
저기 LT 워프 아니라.
온 가족이
맞네요.
홀로 남겨둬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했던 부부. 아들과의 극적인 상봉이 이루어졌다.
부모님 지금 몇 주 만에 보니까 어때요?
너무 3주 됐는데 반갑죠. 그리고 매우 오는 길에 흥분도 했었고.
지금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제일 궁금한 거 윈디 상태.
엄마 아빠 아니고?
네.
아들의 관심은 온통 윈디뿐. 에이그, 키워서 남줬어. 어찌됐든 아들을 만나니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
온 가족이 출발 준비에 들어가는데 아빠의 곁에서 의연하게 채비를 돕는 아들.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
아들도 왔고요. 윈디도 컨디션이 좋고 아들이 와서 더 기분이 좋은 거죠.
네, 힘나시겠어요.
이제 힘이 나서 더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잘해.
아빠 화이팅!
아이고. 아, 든든하겠어요.
무모한 질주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그 끝에서 만나는 것.
해냈다 이런 생각? 맞아, 우리 윈디는 할 수 있었어. 그리고 저도 혼자는 힘들었을지 모르지만 윈디랑 같이 해서 할 수 있었어. 그래, 이제 다른 것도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그 풍선이 이랬는데 걔가 윈디가 예, 아이 놀랐어요.
앞서서 보셨지만 말이 워낙 예민한 동물이라서 위험한 순간들도 많았는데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던 건 늘 뒤에서 경호를 해주던 아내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네. 무려 400km가 넘는 긴 여정을 무사히 이렇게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부부와 그리고 윈디가 서로 아껴주는 그 한마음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 펼쳐질 새 인생, 제2의 인생도 멋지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찾아간 곳은 부산.